여기에서 이 헤라로 칼을 이렇게 누른 다음에 가위로 여기 삼각형을 여기 대고 요 안쪽을 잘라주세요. 이렇게.
삼각으로요?
예. 여기서 이렇게 딱 제끼면서 딱 위로. 이렇게 자르고 여기 각을 돌려서 이렇게 자르면 여기가 조금 남아 있잖아요. 그럼 여기에 제일 예쁘죠.
깔끔하네.
그죠? 공간도 안 비고.
삼각으로 자르는 게 제일 깔끔하네, 그죠?
네.
일자는 조금 우리한테는 무리
무리는 아니에요. 또 한 가지를 더 하면은 이왕 찍는 거 그냥 다 해볼게요. 안 잘라도 돼요. 안 자르고 그냥 이 상태로 그냥 그대로 자르셔도 돼요.
아, 그냥 그대로요?
네, 칼 좀 자르고.
저기요.
여기 이 부분을 그냥 그대로 자르는 거예요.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.
저렇게 잘라도 되구나.
네. 여기를 딱 누르면 돼요. 누른 다음에 여기가 좀 두꺼우니까 칼끝으로 조금 눌러서 힘 뺀 다음에
늘지, 늘지, 늘지.
이렇게 하셔도 돼요. 그럼 요 각이 예쁘게 나오죠. 삼각형 조금 접혀 있는 부분이 있기는 한데 그래도 찢어지지는 않거든요. 실무에서는 이렇게 더 많이 해요.
아, 한꺼번에 나가버리네, 그죠?
접어갖고 그냥 자르는 시간에 그냥 그대로 접어서 접은 상태에서 그대로 헤라를 자르면 되니까, 헤라로. 그죠?